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clears throat> 제25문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우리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답부터 좀 한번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어떻게 행하십니까? 거기에 대한 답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제사장으로서 단번에 자신을 제물로 드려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셨으며 또한 우리를 위하여 항상 간구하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구속주로서 세 가지의 직분을 가지고 또 두 가지의 지위를 통해서 구속주로서의 일을 감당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지요. 그 세 가지의 직분은 이제 선지자, 제사장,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의 이 선지자 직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자, 오늘은 이제 예수님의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살펴볼 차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어떻게 감당하셨는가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구약 시대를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에 성전을 두시고 그리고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속죄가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과 사람들 가운데서 사귐이 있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평안을 내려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속죄가 있고 사귐이 있고 평안을 주시죠. 그러니까 제사가 없이는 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선지자도 필요했고 왕도 필요했고 무엇보다도 제사장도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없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을 수 없었습니다. 제사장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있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속죄와 사귐과 평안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우리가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명령하십니까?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시죠. 성막을 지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40년 동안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게 되어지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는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배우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바로 이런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장들이 행했던 그 모든 일들을 예수님께서도 행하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런 일들을 행하셨고 또 예수님이 제사장 직분을 수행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결과들이 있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다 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느냐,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라고 했을 때 단번에 자신을 제물로 드린다는 것을 말합니다. 단번에 자신을 제물로 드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제사장 아무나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구약 성경을 펼쳐서 제사장을 우리가 찾아보면 아마 사무엘 가장 먼저 떠오를 것입니다. 그 사무엘 제사장이 하는 일은 뭐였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대표해서 제물과 제사를 지내지요. 그리고 백성들 위해서 중보하는 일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뭐 제사장이죠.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죠. 특별히 제사장들이 이제 이 제사를 지내게 되는데 이 제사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지은 죄의 값을 동물에게 지워서 지우도록 하는 것이죠. 근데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지요. 그리고 당연히 제사장은 제물을 드릴 때에, 동물을 드릴 때 그 동물을 죽입니다. 왜요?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요. 동물을 죽여서 그 피를 쏟고 제단에서 태워야 했습니다. 사실 죄를 지은 당사자가 죽어야 하는데 동물을 대신 잡아서 죽여서 죄를 용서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바로 이런 의미에서 제사를 지내게 되지요. 자, 그렇다면 이런 구약 시대에 있었던 제사장들과 예수님과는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성경을 이제 찾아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입니다. 히브리서 7장 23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23절부터 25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자, 구약 시대의 제사장들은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숫자가 많았다라고 말하지요. 근데 왜 숫자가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까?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있지만은 이 제사장에게 죽음이 찾아오죠. 그래서 죽으면 또 다른 사람이 대체해야 되고 또 그 사람도 죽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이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제사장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합니까? 24절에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시니라. 갈리지 아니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원히 사시니까 그 예수님을 대신할 다른 제사장이 필요 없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차이점이죠. 또 하나의 차이점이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십시다. 히브리서 10장 1절에서부터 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아멘. 예. 옛날 구약 시대에는 제물로 황소나 염소를 잡아서 그 피로써 속죄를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제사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하게 할 수 없었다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무엇으로 이게 이런 제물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온전할 수 없었느냐 하는 그 증거가 뭐냐면은 온전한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딱 한 번 드리면 됩니다. 그렇죠? 딱 한 번 드리면서 그것이 영원한 효력을 가질 때 그것은 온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날마다 드리고 해마다 드리고 계속해서 드린다는 것은 그것이 완전하지 못하다는 이야기지요. 드리고 또 드리고 또 드리고 하는 것은 죄를 생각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물은 어떠하다고 말합니까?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달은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에는 제물을 드리고 또 드리고 무수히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단번에 드렸다는 것이죠. 단번에 드렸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러 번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한 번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번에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온전하게 했습니다. 다시는 죄의 문제에서 어느 누구도 시비할 수 없도록 완전하게 깨끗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사장으로서 그 직분을 어떻게 수행하셨느냐? 단번에 자신을 제물로 드렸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그러면 예수님께서 단번에 제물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죠. 첫째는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셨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단번에 자신을 드리신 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지요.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죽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지요. 하나님의 공의예요. 이 하나님의 공의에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기서 사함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재판은 뭐 압력을 가지고 혹은 권력을 가지고 혹은 돈을 사용해서 뭐 얼마든지 이렇게 바뀔 수는 있지만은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은 도무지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공의에 만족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만족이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거저 용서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은 은혜로 용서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 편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로 해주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은혜로 해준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냥 해주는 것이 아니에요. 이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어야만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것이죠. 예.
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지 않고는 그냥 되는 게 절대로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했을 때 대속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대속이 필요한 것입니다. 죄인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다른 분이 그것을 대신해 줘야 됩니다. 대신 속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위해서 자신을 제물로 드린 것이죠. 자신을 제물로 드렸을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던 것입니다. 만족시켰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구원이 있게 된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자신을 제물로 우리 주님께서 단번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었느냐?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 이사야 59장 한번 찾아보십시다. 이사야 59장 1절과 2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구원이 없으니까 하나님 어떻게 된 것입니까? 라고 했을 때 이사야 선지자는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결국은 원수가 되게 했다. 죄악이 그렇게 만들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항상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려면 이 하나님과 화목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화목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화목은 두 가지 방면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첫 번째 방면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원수된, 하나님 편에서 원수된 모든 것들을 다 푸시고 그 사람에게 마음을 완전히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완전히 돌이키는 것이죠. 이것이 첫 번째 하나의 방면이고요. 또 하나는 이번에는 사람 편에서 사람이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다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야 화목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을 보나 사람을 보나 바른 관계에 있지 않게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제 마음을 돌이키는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일에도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자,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9절부터 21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화목의 관계를 이루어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도 풀어야 되고 사람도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푸는 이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어야만이 하나님이 푸는 것이죠. 그냥 하나님이 에이 내가 그냥 풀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푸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에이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풉시다 이렇게 해서 풀어지는 게 아니에요. 원수 관계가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돼야만이 이것도 풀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는데 누구로 말미암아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화목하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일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친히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화목하게 이루신 것이죠.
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우리에게 무엇을 부탁하십니까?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자, 이 말은 사람으로 하여금 돌이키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으로 하여금 돌이켜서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전도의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먼저 이 일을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공의를 다 만족시켜 놓고 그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푸셨다는 거예요. 다 원수된 것을 푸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에게 뭘 부탁합니까? 이 사실을 너희들이 알려서 전해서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큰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해라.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 해라. 이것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는 것이죠. 자, 이걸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 볼까요? 사람 간에도 갑이라는 사람과 을이라는 사람이 서로 원수처럼 지낼 수 있습니다. 자, 갑과 을이 서로 원수가 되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볼 때에 너무너무 답답한 거예요. 이게 언제까지 원수로 갈 건지 옆에 사람이 너무너무나도 답답한 것입니다. 그런데 먼저 갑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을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마음으로 풀었어요. 다 풀었습니다. 근데 이 사실을 옆에 있는 사람이 본 거죠. 아, 이제 갑이라는 사람이 마음을 다 풀었구나. 그래서 을에게 찾아갑니다. 야, 을, 갑이라는 사람이 지금 너에 대한 마음을 다 풀었다. 그러니까 너도 가서 풀어라. 이거예요, 바로. 사신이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히 다 만족시켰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원수됐던 관계를 다 풀었어요. 하나님이 먼저 풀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근거해서 우리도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라. 이것이 사신이죠. 사신의 역할을 우리 가운데 부탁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단번에 제물로 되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겠습니까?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간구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자, 히브리서 7장 우리 다시 한번 찾아가서 보십시다. 히브리서 7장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부분인데요. 자, 24절과 23절, 24절과 25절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간구하신다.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이 주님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을 받게 된다. 주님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 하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자신을 단번에 제물로 드려서 하나님의 모든 공의를 만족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간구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예수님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의 믿음이 떨어졌다가 다시 일어나고 회복되어지고 하는 모든 것들은 내가 하는 것 같지만은 내가 의식하지도 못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의 기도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서고 다시 회복하고 다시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고 영원히 넘어지지 않고 영원히 실패하지 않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걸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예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과 32절 말씀. 31절과 32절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예. 자, 베드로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셨다라고 말하죠. 뭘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까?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고 그의 믿음이 굳게 서서 다른 사람, 다른 형제들에게도 힘이 되도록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셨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배경을 우리가 잘 아시죠? 베드로가 시험에 빠지고 주님을 배반하는 자리에까지 갔을 때 그 베드로를 다시 일으켰던 힘, 그 베드로를 다시 회복시켰던 그 힘이 무엇이었느냐? 주님의 기도였다는 것이죠. 주님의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서 분명히 말하죠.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기 때문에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탄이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내 믿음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시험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다시 일어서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 힘, 그 근거가 무엇이냐? 우리의 구속주가 되신 예수님께서 지금도 나를 위하여 친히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의 보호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큰 힘이 되어지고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 이 제사장 직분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완벽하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마음에 담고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